X가 이게 X였나?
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
나오는 거 보면 좀 나오는 거 보면 알겠죠. 마밤님이 X,
예, X.
음, 제가 해골. 그다음에 다이아였나? 나 나와봐야 알아.
축전. 칼바.
준비가 안 됐습니다.
혼란의 꽃가루.
주문 시전.
과성장.
어허?
치유투.
뭐 해놓으신 거야?
바닥 조심, 바닥.
혼란의 꽃가루. 해제. 과성장. 해제.
오. <laughs>
또, 또 진기를 하십니까 또. 아,
아, 이것저것 해봐야죠. 예?
아, 저 이거 할 시간 없어요. 지금 법사 키우고 있어서.
<laughs>
이거도 한번 하고 가봐야죠 또. 법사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진짜야?
네.
오.
심지어 화법 중입니다.
아, 또 소식 들었구나. 아, 네.
뭐 화법 화법 버프
버프 됐죠.
네.
받나요? 어.
네.
십오 퍼센트인가?
네, 그 정도면 할만하죠.
아, 쳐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또 오랜만에 해보니.
기다리고 있어. 응? 기다리고 있었어.
아, 그럼요.
응.
또 돌아가야죠, 또 화법으로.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가시나무 파열.
이게 계속 그 뭐냐
가시나무 파열. 나가.
주문이 많아지겠어요. 응.
경로의
이제 또 이제 이런 사 단 갈 때 또 껴가지고 이제 또
응.
가시나무 파열. 나가. 나가. 고인도. 가시나무 파열. 나가.
갈게요.
칼바.
나에게 주문 시전.
혼란의 꽃가루.
영혼의 화살.
차단 봤어요?
음.
영혼의 화살. 칼바.
블러드 주시고요. 블러드. 나이스.
숙출사령관의 분노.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숙출사령관의 분노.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
영혼의 화살. 칼바.
다시 울파라니요.
혼란의 꽃가루. 영혼의 화살.
아이고.
영혼의 화살.
차단 봤어요? 네.
네.
마무리.
숙출사령관의 분노.
뭐에 녹는 거야 이거?
숙출사령관의 분노.
아, 이분 무서운 분이시네, 흑마님.
<laughs>
<laughs> 어? 아유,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아이, 갑자기 진기로 오셔 가지고 이길 생각하신 거예요, 지금? 에이, 그건 안 되지.
아이 무슨 아이 무슨 진기 인제 쐐기 두 두 번째인데. <laughs> 제가
그러니까 그게 지면은 내가 이상한 거지.
<laughs> 아이.
어허, 이분 참.
당신에게.
아이, 그런 마음 꿈에도 안 꾸는데.
그럼 많이 좋아하시네, 저분. <laughs>
아이, 그럼요. 아, 미터기 못 미터기 보는 재미로 게임하는데.
<laughs>
아, 이게 뭔 재미랍니까 이거.
안개 속에서 길을 찾을 수 있겠어? 잘 골라봐.
아, 근데 몹이 너무 빨리 녹는데?
나에게 주문 시전. 축전. 안개 수호물. 숲 육성. 안개 수호물. 거의 다 왔어. 나에게 당신에게. 시전.
음. 어딜까요? 어딜까요? 어, 저 위에네요.
여기요?
네. 아니, 여기, 여기. 네? 여기.
네, 거기 거 지금 거긴 지나온대.
아, 지나온대요?
예.
아, 맞다. <laughs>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여기에요?
여기.
어디 아.
에이.
삼중 이빨.
아홉 시 방향이면은 이거 맞는 거 같네.
독정화.
아, 굳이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삼중 이빨.
여긴가? <clears throat> 왼쪽 첫 번, 아, 거기구나.
응.
맞췄잖아. 감이 좋은데?
너무 아파.
명배기. 덤불가시마. 숲 육성. 안개 수물.
와, 차단 못했다.
축전.
속삭임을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안개 수물. 명배기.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나에게 당신에게. 시전. 명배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좋은 구멍이 어디야?
여긴가?
왼, 왼쪽 앞이니까 여기겠죠? 어, 거, 거기가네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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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아, 거기가 아닌가?
아니, 입구.
아, 여긴가 본데?
응.
맞췄잖아.
응.
감이 좋은데?
어, 왼쪽아?
나에게 주문 시전.
당신의 명예주의.
덤불가시마. 명배기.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명예주의.
명배기. 명배기. 명배기.
준비가 안 됐습니다.
출구 정면.
맞췄잖아. 감이 좋은데?
아, 많다 얘네.
축전. 명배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명예주의. 육성.
덤불가시마. 하강. 명배기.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여요.
맞췄잖아. 감이 좋은데?
<clears throat> 바로 가요.
네.
그럼 신나게 놀아볼까?
나에게 주문 시전.
피고.
<clears throat>
너, 나 너랑 놀래.
나에게 주문 시전.
얼음땡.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주문 시전.
피고. 피고.
피고 조심 피고. 얼음땡. 아니 뭐야 이거. 어느 놈이지?
저거, 저 별이에요, 별, 별.
피고.
어, 피고 피고
피고, 피고, 피고.
우리만을 위한 특별 날 찾다니 대단한데?
어우야, 죽을 뻔했네. 뒤에 나왔어요.
얼음땡, 얼음땡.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나에게 주문 시전.
피고.
그만 놀 거야?
나에게 주문 시전.
피고.
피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알아맞히기.
자신을 받아들여요.
나랑 같이 놀래? 제발. 얼음 땡.
어, 얼음땡 바로 옆에.
역삼, 역삼이에요, 역삼.
얼음땡 시선 집중.
역.
나에게 주문 시전.
피고.
어? 아, 너무 안 좋아.
정신고리. 너, 나 너랑 놀래.
나에게 주문 시전.
피고.
얼음땡. 나에게 주문 시전. 얼음땡 시선 집중.
알아맞히기. 다른 애가 있어.
피고.
피고.
그렇죠.
여기입니다, 바로 다이아.
얼음땡.
나 여기 있어.
피고. 나에게 주문 시전.
피고.
얼음땡 시선 집중.
오케이.
정말 즐거웠어. 이렇게 놀아본 건 오랜만이야. 우리 또 하자.
어, 경량은 하면 안 되겠네요.
왜요?
말랑이. <laughs>
아, 단일딜이.
후, 알았어. 안개부터 치울게.
어, 어, 죽을 것 같아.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진짜로 이상해.
어, 땅바닥에 부딪히는 줄 알았네.
여기 열어주십시오.
뭐, 뭐요?
길마님.
했, 했어, 했어요, 했어.
아, 했어요?
네.
아, 그런 것도 열어요?
<laughs>
보라색 하게 되면 이것저것 많이 해야 돼.
아,
안 하는 게 많아가지고.
아.
저항 촉진. 칼바.
마음을 열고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축전.
저- 저- 저는 보라, 보라색 있으시길래 당연히 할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차단, 차단이요.
<clears throat>
당신에게 성산.
어, 이거 못 움직이는 그런 것도 있나? 왜 안 움직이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응?
어?
왜요?
어, 잠시만요. 어, 뭐가, 잠시만요. 이거 제접해야겠다.
어, 리로드 한번 하세요.
아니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 많이 몰아놨는데 일어나가지고
촉진. 재생 촉진.
아니, 지금
칼바.
뭐 이상해요, 지금.
음,
대상이 없습니다. 사용할 준비가
산성방울.
그, 징 찍어 놓을 테니까 옆길로 오세요.
독정화. 독정화.
당신에게 성산.
아, 이제는
영혼에게.
준비가 안 됐습니다.
당신에게 성산.
산성방울. 산성방울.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나 독해, 아, 독해제를 안 찍고 왔네. <laughs>
와, 세상에.
와, 진기가.
와.
<laughs> 뭐지 이거? 왜 독해제? 어, 어쩐지.
저항 촉진. 당신에게 성산. 산성방울. 재생 촉진. 칼바.
어디 보자. 어떤 놈들. 이 안에 다 잡긴 해야 되겠다.
축전.
오케이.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저항 촉진. 산성방울. 재생 촉진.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받아들여요.
음.
축전. 저항 촉진. 칼바. 산성방울. 산성방울. 재생 촉진.
음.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어, 나 금방, 금방 갈게.
<clears throat>
밥 먹으라고 난리네. 갈게요.
네.
그때 먹어야지. 언제?
블러, 예.
산성 배출.
그래야죠. 예, 블러드요.
어, 주세요.
배양 가속화. 정신의 연결. 응축도.
오이.
정신의 연결. 흡수.
나에게 주문 시전. 나에게
포식의 방패.
속삭임을 받아들여요. 진정한 자신.
산성 배출. 배양 가속화.
배양 사냥감의 징표.
어허.
정신의 연결. 응축도.
와우.
정신의 연결. 흡수. 포식의 방패. 산성 배출. 배양 가속화. 사냥감의 징표.
바닥 안 보여.
정신의 연결. 응축도.
오. 오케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